여러분 안녕하세요. Not Yet But Soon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출애굽기 33장을 함께 묵상합니다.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으신다면 우리는 결코 나아갈 수 없습니다. 이 말은 모세의 고백이자 오늘 우리 신앙의 핵심 고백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금송아지 사건 이후 하나님의 진노를 경험했습니다. 하나님은 모세에게 말씀하십니다. 너와 백성은 약속의 땅으로 가라. 그러나 나는 너희와 함께 가지 않겠다. 그 말은 곧 임재 없는 약속의 땅을 의미했습니다. 겉으로는 축복의 땅이지만 그곳에는 하나님이 없었습니다. 모세는 그 말을 들었을 때 땅보다 하나님을 선택했습니다. 그는 절박하게 하나님께 부르짖습니다. 주께서 친히 가지 아니하시려거든 우리를 이곳에서 올려보내지 마옵소서. 그 고백 속에는 신앙의 본질이 담겨 있습니다. 하나님 없이 얻은 성공은 실패이며 하나님과 함께하는 길은 어디든 복이다. 모세는 회막을 세워 하나님을 찾았습니다. 그곳에서 백성들은 멀리 서서 회막의 문 앞에 서서 예배했습니다. 그리고 모세가 회막 안에 들어갈 때마다 구름 기둥이 문 앞에 내려앉았습니다. 그 구름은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이었고 그곳에서 모세는 친구와 대화하듯 하나님과 이야기했습니다. 얼마나 놀라운 관계입니까? 하나님은 멀리 계신 분이 아니라 대화 속에 임하시는 인격적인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모세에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친히 가리라. 내가 너를 쉬게 하리라. 이 약속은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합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때 비로소 우리의 삶은 쉼을 얻게 됩니다. 환경이 아니라 임재가 평안의 근원입니다. 모세는 더 나아가 담대히 구합니다. 주의 영광을 내게 보이소서. 이것은 단순한 호기심이 아니라 더 깊은 하나님을 알고자 하는 갈망이었습니다. 하나님은 모세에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내 얼굴을 보지 못하리니 사람이 나를 보고 살 자가 없음이니라. 그러나 하나님은 자비로 모세를 바위 틈에 두시고 그의 등을 보이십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은혜의 한계와 자비의 조화를 보여줍니다. 우리는 그분의 전부를 볼 수 없지만 그분의 선하심은 언제나 우리 곁에 머뭅니다. 핵심 메시지 정리. 하나님 없는 성공은 아무 의미가 없다. 진정한 평안은 임재에서 온다. 모세처럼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는 사람이 되자. 하나님의 대화는 친밀함 속에서 열린다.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를 이름으로 부르시는 분이다. 오늘의 묵상을 통해 여러분의 삶에도 하나님의 임재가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좋아요와 구독으로 함께 말씀 여정을 걸어가요. Not yet, but soon. 아직은 아니지만 곧 하나님의 시간이 다가옵니다.